안녕하십니까. 디스크닥터 신경외과 의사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척추 디스크 재발에 관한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척추 디스크 탈출증 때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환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시는 것이 재발이란 문제입니다. 괜히 수술을 했는데 재발하면 어떡하지? 또 수술하고 허리가 안 좋아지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고 막연히 두려워하시게 됩니다. 제가 이 문제를 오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디스크 탈출증 때 척추신경이 서서히 눌리고 있는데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리는 것이 치료의 목표가 되어야지, 수술이 무서우니까 비수술 치료를 하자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비수술 치료는 척추신경이 디스크 조각이든 협착증이든 눌려서 서서히 죽어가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없고 통증만 없애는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또 수술적인 치료로 99% 이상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척추디스크병일 때 현미경 수술이든 또 내시경 수술이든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왔을 때 튀어나온 디스크를 중심으로 이 안쪽에 있는 망가진 디스크 부위까지 같이 20% 정도를 제거를 하게 됩니다. 디스크가 완충 역할을, 쿠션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디스크를 너무 많이 제거하면 뼈와 뼈가 이렇게 들러붙기 때문에 나중에 이것으로 인한 요통이 심하게 되고 또 퇴행성 변화로 더 진행을 하게 됩니다. 디스크 조각을 제거를 하면 튀어나왔던 이 부위는 상처 조직으로 덮이면서 점점 아물게 됩니다. 그러나 약해져 있습니다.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펑크난 부위를 때울 수는 있지만 그 부분은 약해져서 언제든지 다시 또 펑크가 날 수 있는 이치와 똑같습니다. 디스크 수술 후에 재발률은 2%에서 3% 정도이고, 어떤 분은 디스크 수술하고 6개월 뒤에, 1년 뒤에 또는 5년 뒤에, 10년 뒤에 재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재발을 하는 원인은 허리를 과도하게 많이 쓰거나 또 물건을 들 때 갑자기 허리에 힘을 주면서 숙여서 물건을 들 때 약해진 부위로 디스크가 이렇게 삐집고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재발을 하게 되고 척추신경이 눌리면서 평소에 없던 요통과 첫 번째 수술하기 전에 있었던 통증과 비슷한 다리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재발하는 원인을 보면 환자 쪽 팩터와 또 의사 쪽 팩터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환자 쪽 팩터는 우리 피부를 보시면은 어떤 분은 물렁물렁하고 연한 분이 있지만 또 어떤 분은 피부가 아주 두껍고 튼튼하고 좀처럼 밀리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디스크도 연골 조직인데 이렇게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 이 디스크가 어떤 분은 굉장히 튼튼하고 질긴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굉장히 물렁물렁하고 약한 분이 있습니다. 체질적으로. 그래서 이런 약한 분들은 디스크가 한번 터져 나오면 1년이나 5년, 10년 뒤에 디스크가 다시 튀어나와서 재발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 의사 쪽 팩터도 있습니다. 제가 20년 전에 척추 수술을 처음 시작할 때는 디스크 조각을 제거할 때 이 주변으로 이 덩어리 중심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덩어리만 제거했을 때는 3개월이나 6개월 또는 1년 뒤에 재발하는 확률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재발률을 낮추기 위해서 튀어나온 디스크뿐만 아니라 이 망가진 디스크 이 부위를 좀 광범위하게 한 20-30% 정도 제거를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재발률을 현저히 낮출 수가 있었습니다. 통상적으로 20, 30대 환자분들은 디스크가 튀어나왔을 때 그 주변의 디스크도 굉장히 튼튼하고 퇴행성 변화가 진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덩어리 중심으로 약간만 제거해도 재발을 좀처럼 안 합니다. 그렇지만 50대 이상일 때는 이 디스크 튀어나온 부분뿐만 아니라 이 주변 조직도 약해져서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광범위하게 제거를 해주는 것이 재발률을 낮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디스크가 재발했을 때의 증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발성 디스크 때에는 통증이 처음 아팠을 때보다 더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요통도 그렇고 다리 통증도 처음 수술 전보다 훨씬 더 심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디스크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쪽 부위가 굉장히 딱딱한 상처 조직으로 덮이게 됩니다. 이 딱딱한 상처 조직이 덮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디스크가 다시 튀어나와서 앞쪽에서 물렁물렁한 신경을 뒤쪽으로 누르게 되면 앞뒤로 꽉 압박이 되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증뿐만 아니라 마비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재발한 디스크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척추신경을 누르는 정도가 경미하고 다리 쪽에 마비가 없으면 대부분은 약물치료나 주사치료 같은 보존적인 치료에 반응을 합니다. 그렇지만 척추신경이 눌리는 정도가 60, 70% 이상이고 다리 근력마비, 또 발목마비, 발가락 마비 증세가 있다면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훨씬 환자분에게 이익입니다. 재수술해도 결과가 대부분 좋고 특별한 합병증이 남지 않습니다. 다음에는 재발성 디스크로 저에게 치료받았던 환자분들 MRI 사진을 보면서 증세의 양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8세 남자 환자분 MRI 사진인데 다른 병원에서 3년 전에 디스크 수술 후에 재발해서 4번, 5번 사이 요 디스크에 꺼멓게 보이는 이 부위가 재발했고 예전에 수술 흔적이 여기 보입니다.
가로로 자른 MRI를 보면 이쪽 왼쪽 4, 5번 사이 신경관 부위가 검은 디스크 조각에 의해서 꽉 막혀 있는 모습을 보여서 이분은 3개월 동안 주사치료나 약물치료를 받았는데도 계속 아프고 통증이 해결되지 않고 또 발목 마비도 약간 있으셨기 때문에 허리 내시경 치료를 받으신 분입니다. 이분은 70세 여자 환자분인데 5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디스크 수술을 받고 잘 지내시다가 6개월 전부터 왼쪽 엉치 통증이 30분 이상 오래 걸으면 계속되었었고, 특히 밤에 4, 5시간 주무시고 나면 새벽에 4시나 5시경 왼쪽 엉치 부위 통증이 심해져서 자꾸 깨는 증세가 한 달 전부터 있었다고 하셨고, <coughs> 그 이유는 똑바로 누워서 자게 되면 척추신경 구멍, 척추신경관이 좁아지게 됩니다. 정상일 때는 괜찮지만 이렇게 이분처럼 디스크가 조각이 튀어나와서 척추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똑바로 누우면 이 신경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밤새도록 눌려 있다가 아파서 새벽 4시나 5시경 깨신 것입니다. <coughs> 가로로 자른 MRI를 보면 이렇게 까맣게 된 이 디스크 조각이 튀어나와서 신경이 바로 이쪽에서 돌아나가는데 이쪽 부위를 꽉 누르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세 번째로 39세 남자 환자분이셨는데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 이 디스크가 많이 좁아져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저한테 오시기 전에 한 10년 전부터 디스크가 3차례 이상 재발을 해서 수술을 3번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요통이 계속되었고 2년 전부터는 만성 요통으로 골반과 엉치 쪽이 항상 아프고 뻐근하고 특히 아침에 더 아프고 무리하면 더 심해지고 하는 이런 만성 요통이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 해결이 안 됐었기 때문에 수술적인 디스크 치료술이 필요했었던 분이고, MRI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 디스크는 거의 다 닳아서 제 기능을 하는 디스크가 없습니다. 이렇게 디스크가 주저앉게 되면 쿠션 역할을 할 디스크가 없어지기 때문에 뼈가 계속 맞닿아서 마찰을 일으키는 상태가 됩니다. 뼈랑 뼈가 자꾸 부딪히기 때문에 만성 요통이 생기는 것이고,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망가진 디스크를 다 빼내고 이 디스크를 대체할 이런 모양의 인공 디스크를 사이에 삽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인공디스크를 삽입한 후에 디스크 간격이 넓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모양의 인공디스크를 삽입을 하면 척추뼈 사이사이가 디스크가 없어서 뼈랑 뼈끼리 부딪혀서 생기는 요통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척추디스크 탈출증 때에는 척추디스크 탈출증으로 인해서 눌려서 서서히 기능을 잃어가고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리는 것에 최우선의 목표를 두어야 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은 일단 구해놓고 보아야 하듯이 척추신경은 서서히 죽어가는데 비수술적인 치료로 통증만 없애는 것은 환자분에게 손해입니다. 척추디스크 수술 후에 몇 년 뒤에 재발을 해서 치료가 필요한 시점에 현미경 수술이 됐던 내시경 수술이 됐던 재발성 디스크를 재수술했을 때 수술하고 안 좋아지는 경우는 흔치가 않습니다. 거의 98% 이상은 완치되니 재수술로 인한 두려움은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눌려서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리자란 취지에서 재발성 척추디스크 탈출증 때 증상과 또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통과 좌골신경통은 치료될 수 있고 완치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협착증, 척추디스크 탈출증을 1cm 허리내시경으로 치료하는 디스크닥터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